안녕하세요. 현대로템 주주님들 반갑습니다. 네, 지금 현재 현대로템이 강하게 반등이 나와주고 있습니다. 현대로템은 이제 이 조정의 자리를 끝내면서 다시금 상승장이 시작이 되고 있는데, 특히나 이번에는 조정을 주고 나오는 이 차 상승이다 보니까 굉장히 폭발적인 상승이 예상이 되고 있고요. 지금 특히나 여러 가지 주가 모멘텀들이 나와주고 있습니다. 자, 지금 보시면 현대로템이 모로코와 내년 합작법인 설립을 추진한다라는 내용이 나와주고 있는데, 이번 합작법인 설립을 통해서 현지 자동화가 조금 더 가속화가 되며 현지 수주 계약건들이 폭발적으로 확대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추가적으로 글로벌 철도 시장을 정조준하면서 엠알오와 현지화 전략을 주요 컨셉으로 잡고 나가고 있는데요. 지금 모로코를 시작으로 해서 우즈베키스탄, 페루 등 대형 계약에 대한 실적과 현재 베트남 등 추가 국가에서 수주 임박 보도들이 나와주고 있고요. 그러면서 앞으로 매출과 이익의 확대로 직결이 될 수 있는 호재들이 터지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방산이라든지 우주항공 쪽으로도 지금 계속해서 파이프라인을 뻗어씩 나가면서 지금 다양한 리스크 관리들을 해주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일회성인 수주 계약건이 아니라 안정적으로 현금 흐름을 제공할 수 있는 다양한 장기 유지보수 계약건들도 나와주면서 이제 현대로템의 실적도 상당히 크게 개선이 되고 있죠. 그래서 현대로템은요, 최근 삼 년 동안 수출이 무려 백 퍼센트 이상 성장했다라는 실적 흐름까지 나와주며 외형 확장 지속성까지 보여주고 있는 모습입니다. 자, 그래서 현대로템의 지금 추가적인 상승권은요, 그러니까 본격적인 이 차 상승이 시작이 되면서 그 전에 상승분이 반영이 되지 않은 호재들까지 나오면서 겹호재로 주가가 엄청나게 상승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현대로템의 앞으로 주가 상승 과연 어디까지 이어질지, 어떻게 해야 수익을 극대화시킬 수 있을지 계속해서 차트 분석 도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본격적으로 영상 들어가기 전에 제가 매일 아침 하루에 한 종목 급등주를 안내해드리고 있는 소통방 안내 잠깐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지금 보시는 것처럼 장 시작 전에 하루에 한 종목씩 알려드리고 있고요. 자, 지금 보시면 종목 이름과 매수가, 매도가뿐만이 아니라 가장 중요한 건 이겁니다. 왜 이 종목을 추천해 드리는지 이유까지 안내를 도와드리고 있어요. 자, 가장 최근에 제가 추천해 도와드렸던 중앙첨단 소재는 매수가 이천이백 원 이하, 매도가는 삼백육백 원 이상으로 추천을 도와드렸었고, 자, 제가 실제 안내해드린 날을 기점으로 단 오 일 만에 거의 백 퍼센트에 가까운 상승률을 보여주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하루에 한 종목씩 추천 종목을 안내해드리고 있는데, 물론 뭐 저도 신이 아니다 보니까 모든 종목이 다 상승이 나오는 건 아니지만 승률은 좋다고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너가 뭔데 추천을 하느냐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 계좌를 잠깐 오픈해드리자면, 자, 하이드로리튬 구십일 퍼센트, 바이오니아 십오 퍼센트, 중앙첨단소재 오십일 퍼센트, 네, 수익률 확인이 되고 있으시죠?
자, 이렇게 제 계좌를 자신 있게 오픈할 정도의 실력은 가지고 있다라고 감히 좀 말씀해 드려보고 싶고요. 무엇보다도 중요한 건 이 종목을 왜 추천해 드리는지 이유까지 설명을 해드리고 있다 보니까 많은 분들께서 지금 뭐 손실난 계좌 복구하시려는 분들도 있으시고요. 또한 지금이라도 제대로 된 주식 공부를 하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도 주식 공부하시려고 들어오신 분들도 굉장히 많으세요. 네, 그래서 이렇게 무료로 아침에 하루에 한 종목씩 종목 이름 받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요. 먼저 방법을 알려드리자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신 다음에 공일공 삼구이사 삼사팔칠 이 번호로 문자로 단타라고 간단하게 남기시면 바로 입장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이 방에 입장하시는데 여러분들로부터 전혀 십 원 한 장 받지 않고요. 단지 구독과 좋아요만 받고 있습니다. 이렇게 해드리는 이유가 제가 앞으로도 이 주식 유튜브로서 성장하고 싶은 바람이 있어서인데요. 제가 영상 재미있게 찍을 수 있도록 여러분들의 응원, 구독과 좋아요가 필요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만 눌러주신다면 이렇게 종목 알려드리는 건 전혀 어렵지 않으니까요. 언제든지 요청하시고요. 공일공 삼구이사 삼사팔칠로 문자로 단타라고 남기시는 모든 분들께 매일 아침 하루에 한 종목씩 이렇게 알려드리도록 할 테니까 이제라도 난 제대로 된 주식 공부하고 싶다 혹은 손실난 계좌 복구하고 싶다 라고 하시는 분들 다 좋습니다. 편안하게 도움 요청하시고요. 그래서 이 방에서 여러 가지 정보들 도움 얻으셔가지고 꼭 수익 크게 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제가 안내하는 소통방에서 도움 많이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지금 현대로템의 전반적인 수급을 보시면요. 외인 물량이 많이 빠져나가고 있지만 기관이나 보험투신, 기타금융, 연기금 등 전반적인 수급이 상당히 잘 받쳐주고 있는 모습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너무나도 좋아하는 수급 흐름이기 때문에 지금 상당히 긍정적인 수급으로 지금 주가 상승이 이어지고 있는 상황이고요. 현대로템 같은 경우에는 지금 현재 장기 이평선인 이 육십일 선까지 주가가 빠르게 좀 상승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는 자리가 되겠습니다. 지금 단기적으로 수급 들어오면서 모멘텀이 강세를 보이고 있고요. 그래서 지금 역배열에서 장기 평선이 정배열로 전환이 되는 모습, 게다가 오일선이 이십일선을 돌파하면서 골든크로스까지 발생을 했습니다. 단기적으로 봤을 때 상향 전환으로 지금 연속적인 강세가 예상이 되고 있고, 자, 한 가지 중요한 포인트는 육십일선을 바로 뚫어줄 것인가, 이게 좀 관건이 되겠습니다. 만약에 육십일선을 뚫지 못하고 여기서 매물대 소화 과정이 나온다면 당분간 횡보랠리가 이어질 수가 있기 때문에 이 횡보랠리에서 또 많은 분들이 아, 이것도 하락하는 거 아니야, 이런 공포의 투매가 또 던져질 수가 있거든요. 이 부분을 좀 조심을 하셔야 될 것 같고요. 결국에는 현대로템은요, 여기서 매물대 소화를 하더라도 재서 뚫어주면서 강한 상승이 나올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우리가 저점 잡기에 상당히 좋은 시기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특히 현대로템 같은 경우에는 단순한 주가 상승이 아니라 정말 기술과 실적 기반의 주가 상승이기 때문에 이 종목은 이제는 우리가 모아가야 되는 종목이다라고 좀 말씀을 드려보겠고요.
그래서 현대로템의 강한 상승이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지금이라도 여러분들 빠르게 대응하시길 바라는 마음으로 현대로템의 매수 매도 타점 공유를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공일공 삼구이사 삼사팔칠로 지금 현재 현대로템으로 물려있으신 분들 혹은 큰 수익 내보고 싶으신 분들 현대라고 문자 남기시면 현대로템의 매수 매도 타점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들께 십 원 한 장 받지 않고 그냥 공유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전혀 부담 받으실 필요 없이 요청하시면 되겠고요. 자, 특히나 현대로템 같은 경우에는 지금 여러분들이 어떻게 저점을 잡느냐에 따라서 하반기 수익이 굉장히 많이 달라질 겁니다. 늦어지면 늦어질수록 당연히 수익률은 적어들기 때문에 하루빨리 요청을 하셔서 타점 공유 받으셨으면 좋겠고요. 타점 공유 받으셔서 대응 잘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닙니다. 자, 히든 종목을 알려드리고 있는 퀴즈 이벤트 진행을 하고 있고요. 아, 사실 어렵다면 어려울 수 있지만 여러분들 다 누구나 쉽게 풀 수 있을 겁니다. 이 퀴즈 이벤트를 맞추시는 분들께는요, 브이아이피 히든 종목을 드리고 있으니까요. 이 퀴즈 이벤트 참여하셔가지고 히든 종목도 꼭 가져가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먼저 퀴즈 알려드리겠습니다. 잘 들어보세요. 삼성전자, 에스케이하이닉스 등 대기업이 상장이 되어 있는 대한민국의 대표 주식시장의 지수는 무엇일까요? 라는 이 질문입니다. 자, 보기가 있습니다. 일 번 나스닥, 이 번 코스닥, 삼 번 코스피, 사 번 코넥스. 네, 아마 딱 보고 감이 오셨을 텐데요. 자, 참여하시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공일공 삼구이사 삼사팔칠로 정답 번호를 문자로 남기시면 바로 참여가 완료된 거고요. 자, 여기서 주의하셔야 될 점이 예를 들어서 정답이 삼 번인데 여러분들이 일 번으로 먼저 정답을 주시고 그 다음에 삼 번으로 바꿨다. 자, 이러면 처음에 남기신 이 번호로 접수가 되기 때문에 정말 신중하게 생각하셔가지고 번호를 문자로 남기셔야 됩니다. 네, 그래서 요 퀴즈 이벤트 꼭 참여하셔가지고 단기 급등이 나올 수 있는 요 브이아이피 히든 종목 꼭 가져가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참여 방법 다시 안내해드리면 공일공 삼구이사 삼사팔칠로 정답 번호를 문자로 남기시면 바로 참여가 된 거니까요. 퀴즈 이벤트 꼭 참여하셔서 히든 종목 가져가셨으면 좋겠습니다.